안녕하세요. 라스베가스 헨더슨 newhome 투어의 에리카입니다. 제가 오늘 보여드릴 집은 헨더슨 그린밸리 지역에 새로 지어지는 집이고요. 지금 학군이 굉장히 좋아서 선호도가 높은 지역입니다. 네, 보시면 문이 두 개가 있는데 한쪽은 게스트하우스로 들어가시는 문이고 제가 지금 들어가는 문은 이제 집 거실로 바로 들어가는 문입니다. 아래층은 오픈 컨셉이고요. 한 백삼 평 정도 생각하시면 되고 지금 환율로 칠억 칠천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요 builder는 가격 자체에 모든 걸 다 포함을 하기 때문에 다른, 어, builder들 같이 업그레이드 할 사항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게 가격이 올라가는 거를 크게 걱정을 안 하셔도 되는 builder입니다. 이제 차고에서 들어오시는 분하고 kitchen 사이 공간을 큰 팬트리로 만들었고요. island이 굉장히 커서 큰 의자를 네 개를 놨는데도 충분한 공간이었습니다. 이렇게 오픈된 공간은 손님 맞으실 때 정말 좋으실 것 같아요. 이 슬라이딩 도어가 다 밖으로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바베큐 파티라든지 이제 집에서 손님 맞으셔서 파티를 하셔도 손색이 없는 공간입니다. 자, 아래층에 모든 분들이 쓰실 수 있는 작은 화장실이 하나 있고요. 제가 별채를 보여드릴게요. 작은 거실이 있고 왼쪽에는 kitchen이 있는데 지금 너무 큰 냉장고를 갖다 놨기 때문에 좀 작아 보일 수 있어요. 냉장고를 좀 작은 걸 갖다 놓으면 오히려 공간이 훨씬 살아날 것 같아요. 예, 바로 들어오시는 현관문이 있고 garage에서도 바로 별채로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. 화장실이 세면대와 샤워가 있고 그 다음에 이 별채 안에 washer dryer가 포함되어 있어요. 방도 굉장히 좋은 사이즈고요. 이런 공간은 뭐 에어비앤비를 하셔도 되고 렌트를 주셔도 되고 아니면 이제 뭐 가족분들과 조금 더 분리된 공간을 가지고 싶으시면 그렇게 쓰셔도 되고요. 그럼 제가 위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. 위층에는 방 네 개, 그리고 화장실 세 개, 그리고 작은 거실이 하나 있어요. 이제 위에 있는 방들, 작은 방들 중에서는 좀 큰 방이 있고요. 바로 옆에 샤워 부스랑 세면대가 달린 화장실이 있고 여긴 바로, 어, 수납 공간입니다. 이제 이런, 이런 공간은 뭐 오피스, 거실 아니면 뭐 family room으로 쓰셔도 되고요. 이렇게 발코니는 안방하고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.
워낙 아래층이 확 트여 있기 때문에 위층으로 올라오셨을 때 약간 답답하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공간 분리를 위해서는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. 이제 다용도실, 이제 washer dryer를 놓으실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. 그 안방 자체는 크지 않지만 화장실 크기를 포함하면 굉장히 큰 안방이에요. 이제 건너편에는 party home이 아직 짓고 있고요. 작은 walk-in closet입니다. 이제 곳곳에 이렇게 문으로 보이는 공간이 다 수납 공간이고요. 이 모델에 전체적으로 굉장히 수납 공간을 많이 만들어 놨어요. 이제 가운데 큰 tub이 있고 샤워가 따로 돼 있고요. 그다음에 이렇게 화장대로 쓰실 수 있는 공간도 따로 만들어 놨습니다. Main closet이 있고요. 아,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closet이 오히려 분리가 되어 있는 게 정리하기도 좋고 사용하기도 훨씬 좋은 것 같아요. 이제 방이 두 개 남았습니다. 이쪽 공간은 아이들을 주면 좋은 공간일 것 같아요. 방 두 개가 이렇게 크지는 않고 십일 피트에서 십이 피트 정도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. 방 크기에 비해서 walk-in closet이 굉장히 크게 나왔어요. 이제 가운데 같이 사용할 수 있는 화장실이 있고 이 방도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십일 피트, 십이 피트 정도 생각을 하시면 되고 이제 여기도 walk-in closet이 있는데 아예 창문도 달려있네요. 제가 가본 뭐 모델 하우스들 중에서 가장 구조가 잘 빠진 모델이 아닌가 싶어요. 이제 뭐 렌트를 주시는 분들 아니면 에어비앤비를 생각하시는 분들 아니면 뭐 가족이 많은 분들은 정말 이런 구조가 적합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오늘 보신 모델하우스에 대해서 더 많은 정보를 원하시면 저한테 언제든 연락을 해주세요. 제 이름은 에리카고요. 제 전화번호는 칠공이 오칠칠 육사육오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